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어떤 주식을 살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지금은 외면받는 전국민 모두의 주식이었던 네이버 주식 이야기입니다. 저라면 어떻게 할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전국민의 사랑받는 주식이었던 네이버와 카카오의 주가가 연일 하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을 가진 여러분은 과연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더 사서 물타기를 해야 할까요? 투자자적 관점에서 분석해볼 만한 시점입니다. 주가가 하락하면 PER 같은 지표들이 변합니다. 네이버의 PER는 36에서 지금은 18로 떨어졌습니다. PER가 낮아지면 주가가 상대적으로 낮아졌다는 의미입니다. 평균 PER가 10인 코스피를 감안할 때 네이버 주식이 많이 낮아졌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의 계열사인 네이버페이가 얼마나 성장하고 있을까요? 2019년부터 약 25% 이상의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19년에는 22.5%, 2020년에는 28.7%, 2021년에는 31.2%, 2022년에는 25.4%, 2023년에도 약 24.8% 성장했습니다. 평균 25% 이상의 성장을 계속해서 이루고 있다는 점은 중요합니다. 이 말은 네이버페이가 지속적으로 돈을 잘 벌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네이버의 매출은 5개년 동안 계속 증가했습니다. 2022년에 매출이 8조 2천억이었는데 2023년에는 9조 6천억으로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장세는 투자자에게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네이버와 비슷한 사용자를 가진 쿠팡과 한번 비교해볼까요? 네이버의 MAU는 3천만 명, 쿠팡은 3,500만 명입니다. 매출면에서 쿠팡은 31조, 네이버는 10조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입니다. 네이버는 1조 4천억을 벌었고 쿠팡은 6천억을 벌었습니다. 네이버가 영업이익률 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시총을 보면 네이버는 28조, 쿠팡은 50조입니다. 쿠팡의 시총이 2배 더 높습니다. 하지만 네이버가 돈을 더 잘 번다는 점에서 네이버가 저평가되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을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주가가 낮아지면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에 17만 원에 샀지만 다음 달에 15만 원이 되면 더 기쁘겠죠? 주가가 올라가면 사둔 주식이 오르니까 더 좋고요. 이렇게 차근차근 적립식으로 투자하면 주가 변동에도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주식을 36개월로 나누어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매달 100만 원씩 사서 안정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투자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마인드 컨트롤이 매우 중요합니다. 몰빵 투자 대신 적립식 투자를 통해 안정적으로 주식을 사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주가가 떨어져도 불안해하지 않고 오르면 더 기뻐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신도 모르는 영역입니다. 저의 조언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스스로도 많이 공부하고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네이버 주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적립식 투자 방식을 참고하셔서 안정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함께 꾸준히 공부하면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봅시다. 과도한 투자는 위험하니 여유자금으로 꼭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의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